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부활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성경 구절을 한 구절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이 속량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어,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셨는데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았다는 얘기는 육체로 죽임을 당했지만 영으로 살리심을 받으면서 육체도 부활했다는 얘기고 영으로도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안 죽었으면 살리실 이유가 없는 거죠. 십구 절에 그래서 이걸 어떻게 제대로 설명해. 십구 절에 보니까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옥이 어디입니까? 갇혀있는 자들, 죽어있는 영혼들을 얘기하는 것이고 거기 가서도 예수님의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무슨 일이 벌어졌죠? 무덤이 열리고 막 살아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기를. 이거는 그 제 믿음입니다. 제가 그냥 믿고 믿는 바고 여러분한테 강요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믿기로는 예수님이 그들의 영혼을 풀어놓으셨을 때 돌아갈 육체가 없던 영혼들은 예수님과 같이 천국으로 가는 거지만 돌아갈 육체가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갓 돌아가신 분들. 이분들은 영혼들이 그냥 몸으로 돌아왔다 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갑자기 무덤문이 열리고 죽었던 사람들이 막 살아났는데 그렇다고 막 그 좀 부패하신 분들이 막 좀비처럼 살아났을 것 같지는 않잖아요. 그럼 큰일 나죠. 그게 아니라 육체에 아직 그 생명력이 살아 남아있는 부패되지 않은 분들이 아마 이렇게 일어났을 거라고 저는 추측합니다. 다시 얘기하지만 이거는 그 제가 여러분에게 강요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저보고 왜 그렇게 생각하냐고 그런다고, 어, 그냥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네. <laughs> 그건 여러분이 믿든 말든 자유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믿, 믿어야 되는 게 뭐냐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거죠. 왜냐하면요, 기독교의 핵심은 부활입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이 기독교의 상징으로 십자가를 주로 하거든요. 예수님의 거룩한 희생에 대해서 십자가를 얘기하는데, 사실은 아, 여기 약간 이제 타종교에 대한 비판의 여지가 될 수가 있겠지만, 십자가에 예수님이 달려있는 십자가가 있거든요. 그거는 기독교 상징이 될 수 없습니다. 십자가는 빈 십자가여야 맞습니다. 여전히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계시다면 그건 이단이죠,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왜냐하면 우리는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보는 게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를 보는 겁니다. 아기 예수를 보는 게 아니라 부활하신, 승리하신 예수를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부활이 없다 그러면 기독교는 말짱할 겁니다. 다른 종교들 보면요, 부활이 없죠. 환생은 있지만 부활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환생은 증명할 길이 없어요. 뭐 최면술 해갖고 어, 전생에, 전생에 다 왕자야, 다 공주고. 아니 어떻게 최면, 저 티비에서 가끔 프로그램 연예인들 뭐 이렇게 최면해갖고 막 전생 얘기하고 그런 거 보니까 다 왕자 공주야. 시녀도 없고 노예도 없어. 다 자기가 왕자고 다 공주래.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만약에 환생이 하는 게 맞다면 전 지구상에 있는 생명체의 총량은 늘 같아야 되는 거죠. 새로 생기지 않고 계속 반복되는 겁니까? 그러면 그건 어디서 왔을까? 아, 몰라. <laughs> 그건 설명이 안 돼요. 이게 허-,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누군가 창조하지 않았는데 그냥 시작했다. 이거는 창조자를 배제하려고 하는 애쓰는, 굉장히 애써서 그렇게 반박하는 거지 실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부활은 오직 성경에만 있습니다. 다른 어떤 종교도 부활을 얘기 못합니다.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합니다. 왜냐하면 부활을 얘기하려면 그 종교 지도자가 죽어서 부활한 것을 적어도 제자들한테는 보여줘야 됩니다. 예수님 같은 경우도 예수님 돌아가셨을 때 제자들 다 도망갔죠. 왜? 죽임을 당했기 때문에. 그냥 나이 들어셔서 그냥 노환으로 돌아가신 게 아니잖아요. 로마 병사들한테 잡혔고 유대인 지도자들한테 모함을 당해서 결국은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로마와 유대교 지도자들은 제자들까지 잡아 죽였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부활을 전체 안 믿는다면 이 기독교는 그때 사라졌어야죠. 그때 사라졌어야지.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다면 그 종교는 없어져야 마땅합니다. 그리고 부활은 지도자의 죽음뿐만 아니라 추종자까지도 죽어야 되는 거예요. 부활을 진짜 믿는다면 증거해야 되는 거죠. 어떤 무소유를 주장하는 종교가 있다. 그럼 이 사람 소유한 게 없어야 되는 거예요. 무소유를 얘기하는데 자기는 좋은 차 타고 다녀. 실제로 지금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불교계를 보면. 제가 전에 강남을 이렇게 지나다니는데 어떤 젊은 스님이 걸어가는데 이 뭐죠? 이게 에어팟인가? 에어팟에 나이키 신고 가시더라고요.
스님이. 원래 스님은 그 고무신 신고 다니는 거 아니었나? <laughs> 무소유라고 얘기하지만 소유하고 있다면 그건 거짓입니다. 왜냐하면 그걸 실천해야 되는 거예요. 종교 지도자는. 적어도 제자들까지는. 다른 종교 어느 종교도 부활 얘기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럼 죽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다시 살아나는 거를 제자들한테 보여주지 않는 한 제자들이 안 믿습니다. 대중들은 속일 수 있어요. 그러나 나를 따라다니는 추종자, 핵심들 있잖아요. 신복들. 못 속입니다. 그리고 이단이 생기면 이단의 추종자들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실체를 알고 같이 끼어드는 사기꾼들, 아니면 몰라서 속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이단의 핵심 측근들이 이 사람이 하나님 아니라는 거를 모를까요? 다 알죠. 다 알죠. 그 남편이 하나님이라고 주, 자기가 예수라고 주장하는데 부인이 모를까요? 이 사람이 어머니가 모를까요? 다 알죠. 그러나 이 사람들은 부활을 주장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부활을 속이지 못해요. 그리고 시스템화되고 거대화해 있는 종교가 아니라, 추앙받는 종교가 아니라 지금 핍박받는 종교 아닙니까? 핍박받는 종교에서 지도자가 죽임당했는데 제자들이 그걸 믿고 아무 꺼리낌 없이 잡혀 죽였다. 이거를 못하는 겁니다. 부활을 주장하던 사이비들은 있었습니다. 근데 한 세대 만에 다 없어졌죠. 왜요? 죽고 나면 그 증거가 안 되니까 종교 자체가 없어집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다는 우리들은 여전히 부활을 믿고 있고, 부활의 증거가 있는데 뭐냐면 주님이 살아계시다는 거예요. 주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 기도가 응답받는 겁니다. 주님이 돌아가시고 살아나지 않았다면 우리 기독교는 말짱할 겁니다. 이게 머리로 믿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 영에서 믿어지는 거지. 아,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고 이천 년 전에 그렇다고 주장하는 거지. 이게 사실은 더 논리가 맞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기독교의 교리라는 것이 다른 타종교들보다 훨씬 허무맹랑합니다. 다른 종교들은 사람이 만들었고 각색한 거기 때문에 굉장히 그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부분이 있어요. 사람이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글을 쓴 것과 고양이가 글을 쓴 것이 있다면 여러분 사람이 글을 쓴 거를 이해하지 고양이가 쓴 거는 이해를 못할 거예요. 뭐라고 썼는지 알지도 못하고. 왜냐하면 우리의 이해의 범주를 벗어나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신 이야기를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거 이상한 얘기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 입장에서 우리 수준에서 말씀을 해주셨지만 그걸 백 퍼센트 다 이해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한 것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모순되는 것 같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모순되지 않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 머리로 지금 이 한계를 짓고 하면은 사실은 어, 그럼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이든지 아니면 네가 하나님이든지 둘 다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보다 훨씬 더 높은 차원에 계신 분이고 그분이 이야기한 것을 우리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받아들일지 말지를 선택해야 돼요. 우리가, 우리가 태어난 이유가 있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이 마지막이 아닙니까? 죽어서도 뭔가가 있습니까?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경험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고 우리가 망설이, 망설이고 간보던 시절이 있었죠. 이게 맞나 틀리나. 그러나 지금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듣고 있다는 것 자체는 여러분이 증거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살아있다는 증거를 여러분이 체험한 겁니다. 어, 별로 그렇게 없는 것 같은데 증거라는 것이 꼭 극적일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증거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 증거가 됩니다. 만약에 이 방 안에서 뭐가 없어졌는데 제 지문 하나가 반쪽만 발견돼도 저는 여기 왔다 간 거죠. 아예 지문 반쪽은 되게 작은 증거인데 근데 그거 하나로 제가 왔다 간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큰 증거들 자꾸 따지는데 그리고 작은 증거들을 자꾸 의심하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하나라도 있다면 예수님 살아계신 거예요. 우연히, 아니 우연일 가능성보다 예수님 살아있을 가능성이 훨씬 더 큰데 사실 이거를 부활에 대한 믿음을 이성적으로 설명하기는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까 말씀드렸지만 부활을 주장하는 종교 중에는 그리고 핍박받는 종교 중에는 나만한 것이 기독교밖에 없고 실제로 부활한 것을 제자들이 보지 않고서는 이 기독교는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 이런 거 가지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잘 설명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역사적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반박하기 위한 몇 가지 논리들이 있습니다. 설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도난설입니다. 이 도난설은 굉장히 유명하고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소문이 어떻게 나냐면 제자들이 훔쳐갔다라고 소문을 냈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도난설이고요. 두 번째는 환상설입니다. 헛것을 봤다. 세 번째는 기절설입니다. 이런 얘기 혹시 들어보셨어요? 요즘도 가끔 돌아가셨다가 장례식 하는데 갑자기 일어나는 분들 가끔 계시거든요. 가사 상태에 빠졌다거나 뭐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설들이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예수님의 부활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도난설이 왜 나오냐면 무덤에 시체가 없었기 때문에 도난설이 나오는 거예요. 갔는데 시체가 있었다. 그럼 도난설은 없어지는 거죠. 근데 도난설이 있다는 얘기는 뭡니까? 어? 시체가 없네. 시체가 없다는 방증입니다. 환상설이 나온 배경이 뭡니까? 본 사람들이 있다고, 있다, 있었다는 거죠. 본 사람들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얘 헛것을 봤다. 네가 주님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지금 헛것을 봤다. 그러니까 헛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본 사람이 있다는 거고요. 기절설이 나오는 예, 이유가 뭡니까?
이게 실제란 얘기예요. 이게 그냥 몇 사람이 헛것을 본 정도가 아니라 정말 실제이기 때문에 이걸 설명할 길이 없는 거예요. 진짜 살아있네. 그러면 답은 뭡니까? 부활을 믿을 수는 없고 부활은 아, 덜 죽었다. <laughs> 이렇게밖에 결론을 못 내는 거죠. 역사적으로 이런 설들이 역사에 실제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실제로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이런 설들이 반박하기 위해서 개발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부활하고 나서 다시 돌아가신 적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인간의 가장 큰 적, 우리가 이기지 못하던 적, 죽음을 이기신 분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가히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왕이라고 부르는 거고, 중요한 것은 그분이 우리 편이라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 편인데 우리가 그분을 몰랐지만 이제는 우리도 그분의 편이 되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고 예수님과 한 멍에를 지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 높이 있는, 저 멀리 있는 내가 만나지도 못하고 차마 쳐다보지도 못하는 그런 왕이 아니라 영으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와 늘 함께 하시고 또 내게, 내게 늘 말씀해 주시고 또 나를 도와주시는 보혜사가 되셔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지금 강의를 찍는 이 시간에도 저를 도와주시고 지금 여러분이 듣는 이 시간에도 여러분을 돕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살아계셨습니다. 살아계십니다.
네.
아멘.